<gasps> 아니, 어쩌다가 우리가 개우럭 맛에 <laughs> 어? 아니, 근데 우리는 이런 것도 못 잡고.
어마어마하네요. 야.
와, 우럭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 것들은 도대체 얘네들은 몇 년을 산 거야.
이게 심, 심, 심해 우럭 이런 이제 그 어초 같은 데 가야지 이 정도 크기가 나오는데
그죠? 와, 얘네들은 힘도 좋겠다.
자원이 대단합니다.
아, 진짜 어마어마하게 나오네요, 오늘.
정말 많습니다.
어? 우럭 파티 해도 되겠어. 쭈쭈. 와, 이 개우럭이 또 나왔어요. 여기 앞에 선수분에서, 아, 선수에서 지금 낚시하시는 분들이 우리 피디님 또 쿨러에 꽉 채워가라고 장대도 많이 잡아주셔, 참돔도 많이 잡아주셔, 우럭까지 잡으셨어요. 근데 우리는 뭐 하는 거야? 나랑 사장님만 꽝 치고 있대, 지금. 다 여기서 배에서 참돔 한 마리씩은 다 잡았는데 나랑 사장님만 지금 못 잡았대요.
아, 겁나 창피해 죽겠어, 진짜.
아니, 광어 잡으러 가면 광어 못 잡고, 참돔 잡으러 가면 참돔도 못 잡고. 이 꽝녀 때문에 그래. 꽝녀 때문에. 꽝조사가 이 이름이 잘못된 것 같아.
아니야, 한치는 겁나게 낚더라, 야.
두 종류는 우리 아이가 좀 잘 만든 것 같아. <laughs> 어쨌든 와, 우럭 진짜 씨알 좋은 애가 나왔어요.
진짜 크다.
오, 아니 쿨러 너무 채워가는 거 아니에요?
이따 크다. 어, 막, 이거 내 거 아니야, 이거. 가져가실 거야.
오늘 또 은혜 받고 가네요.
<laughs> 어, 겁나게 은혜 받지, 오늘.
<laughs> 짜잔.
희망사항이었어.
예. 아, 그나저나, 너무 이쁘십니다.
아, 좀 그만 좀 해요.
너, 너 피곤하잖아.
그런 거는 안 돼. <laughs>
비타민 좀 주니라고.
짠!